거 있죠.
예.
검사 받고. 그래서 만약에 수술할 것 같으면은 수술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약물 치료하는 거 있죠.
예.
염증 빼는 약물로 치료하는 방법.
예.
그 다음에 하는 게 주로 되게 이렇게 이런 경우에 가면 물리치료를 권하죠.
그, 맨 같은 원리잖아요. 운동 비슷한 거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되게 이제 물리치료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진통을 시키려고, 진통 개념이 강하니까 약간 운동 개념보다는 약간 진통 개념이 좀 강하죠.
그러니까 제가 이게 허리 치료했을 때 마냥 아프지만 않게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받을 것 같아서.
그렇죠? 일단 병원에서는 하는 게 그게 우선이죠.
예. 저는 지금 아픈 건 아니었거든요.
예.
몸이.
예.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만약에 뭐 진짜 어디 사고가 난다든가 수술을 해야 될 경우 그때 이제 필요한 거고, 본인이 이제 운동하는 건 본인의 방법을 좀 찾아봐야죠.
예. 차라리, 예, 지금 운동하면서 몸에, 몸이 조금씩 아픈 거지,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몸이 틀어져서.
예. 그건 조금 그 순서인데, 운동을 해서 아픈 게 아니고 몸이 좀 굳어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니까 그쪽으로 이제,
예. 예. 제, 제 느낌은 이렇게 이제 제대로 돌아오면서 이게 아픈 게 아닌가. 이렇게.
음, 근데 제대로 돌아오면서 아픈 경우는 좀 달라요. 느낌이 다르고.
예.
예. 우리 보통 캐통이라 그러잖아요. 약간 몸에 이제 근육통이 생기면서도 기분이 좋아지는 경우 있죠.
예.
그거는 이제 몸이 잡으면서 그런 건데, 몸이 틀어지는 상태에서 이제 강하게 운동을 하면서 힘을 쓰고 그러면 밀리게 되죠. 그죠? 그럼 그 염증이 생기면서 오는 통증이거든요. 그게 괴로운 거거든요. 지금 이쪽 부드러우니까 지금 무릎은 내려갔는데 허리 모양이, 예, 여기가 지금 아직도 튀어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걸 집어넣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고개 제끼지 마시고, 이게 고개 제끼는 게 이게, 예, 힘들어오는 습관이. 예. 그리고 지금은, 지금 어느 정도, 이 정도는 지금 벌써 혼자서
제 느낌에 지금 앞으로 기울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기울어져. 이게 원래 이렇게 앉으시면 돼요.
이게 맞나요?
너무 일자로 왜 뒤를 밀고 있던, 밀고 있던 버릇이 있으니까 앉으라 그러면은 등, 허리를 이렇게 밀고 있던 사, 사람들이 있으니까 오늘 세우라 그래도 세우면 갖다 이렇게 그냥 나가주면 되는데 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면은 이게 불편하죠. 그럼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밀려고 다시.
배만 나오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습관으로 돌아가려고 자꾸 그러거든요. 그걸 못 돌아가게 자꾸 막는 거예요. 그래서 왜 습관 교정에 우리가 육십 일, 육십 일 그러는 게 한 두 달 정도는 계속 좀 이렇게 푸시를 해줘야지 우리 뇌에서 몸에서 받아들이거든요. 그럼 이제 습관이 바뀌니까. 예. 아직은 좀 더 들어가줘야 돼. 이렇게. 예, 됐어, 됐어. 그리고 목에 힘 빼시고 가슴만 살짝 끌어올리시면 돼. 예.
요 정도만 돼도 가, 가서 어디 가가지고 구부려 갖는다 소리는 안 듣거든요. 근데 아직 약간 요 뼈가 좀 튀어나왔어요. 뒤로요. 아직. 다리 바꿔보세요. 다시 또 잡아보시고. 어디 가슴 끌어올리시고, 이렇게. 그래서 요걸 세우려 그러면은 요쪽 이쪽 여기 지금 우리 엉덩이 힙 근육 있잖아요.
네, 네,
옆쪽 사이드로 보면 여기 굳은 자리가 있어요.
네,
여기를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너무 딱딱하거든요.
네,
네. 가슴 끌어올려 주시고, 양쪽에 이렇게 눌러봐도 딱 표시가 나죠. 이렇게 굳어 있는데.
네,
이렇게 잡으시고요. 근데 이게 우리 보통 왜 엉덩이 옆에 이렇게 주무르면 여기 아픈 자리 있죠.
네,
여기 한도혈이라 그러는데, 여기 경락으로 따지면 담경락이에요. 쓸개.
네,
예, 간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봐야죠. 장부니까. 그래서 이쪽이 굳게 되면 앞쪽 사타구니 쪽이 있죠.
네,
여기도 뭉치게 되거든. 그래서 아까 바람빼기 자세 할 때 무릎이 안 접히는 거예요. 근데 요건 간경락이거든요. 그러니까 담하고 간하고 같은 거 장부니까 같이 이렇게 영향을 받는 자세예요. 그래서 나비 자세가 저쪽에 저 간하고 좀 연관이 커요. 간 쓸개 쪽하고.
네.
예. 그래도 그것도 지금 한 번 하고 같은 허리 이 정도 잡을 수 있을 정도면 허리, 허리 힘이 있는 거죠. 지금 일을 하니까 근육을 좀 쓴다는 거예요. 근육에 힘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나비 자세 한번 해보세요. 발바닥 맞대요. 예. 앞으로 숙여서 항문을 뒤로 좀 더 빼주시고. 나비 자세를 하면 허리가 확 쪼그라들죠. 이게 또 통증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그렇게 그쪽으로 자극이 가니까 더 몸이 위축이 되는 거거든요. 예, 됐습니다. 자, 뒤로 누워보세요. 쭉 내려오셔야죠. 예. 자, 엉덩이 들어 올리세요. 쭉 들어 올리세요. 예, 잡고 다리 쭉 펴세요. 예, 무릎 잘 안 펴지죠? 지그시 누르세요, 무릎을. 예. 힘 들어와가지고, 엉덩이 쪽 힘이 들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그시 살짝 눌러주시고 호흡하세요. 예. 많이 힘들면 조금 옮기시고 해서 왔다 갔다 해도 상관없어요. 이거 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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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쪽에 힘이 들어오고. 허리에 통증이 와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옆으로 몸을 살짝 살짝 옆으로 돌리면서 내려와도 되고요. 내려오세요. 더 내려오세요. 더 내려오세요. 더 내려오세요. 더 내-, 예, 고소도 다시 한번. 엉덩이를 먼저 바닥에 붙이세요. 엉덩이를 붙이고 어깨를 들어버리세요. 그러면 힘 빼기가 수월해요. 어깨를 낮추고 엉덩이를 들어버리면은 힘 빼기가 오히려 힘들어요. 편하긴 한데 자극이 들어가요. 엉덩이부터 어깨, 목 있는 데까지 쭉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아니 더 내려가세요. 더 내려가세요. 더.
어, 여기 엄청 아프네.
예. 내가 어디가 굳어 있는지 본인이 찾으세요. 아니 더 내려가세요. 더 내려가세요. 더 내려가세요. 더. 예. 무릎 접으셔도 돼요. 무릎 접으세요. 무릎 구부리세요. 예. 엉덩이만 붙이고. 예. 거기서 만세 한번 불러보세요. 손으로. 쭉 하면 어깨가 눌릴 거예요. 예. 더 내려오시고. 예. 거기서 또 해보시고. 후. 예. 처음에는 너무 세게 오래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한 호흡 하나, 하나 두세 번 정도 하고 또 옮기고 옮기고 갔어요. 아니 더 내려가셔도 돼. 예. 예. 아직은 어깨가 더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예. 한번 더 내려가시고. 됐어요. 쭉 팔을 늘어뜨려 주시고. 예. 또 이제 반대로 올라가면서 쓱 찾아보세요. 편한 자리는 그냥 부드럽게 지나가시고 힘든 자리가 나오죠. 그죠? 그 자리에서 놓고 호흡하면서 옆으로 몸을 살짝 굴리면서 옆을 좀 눌러줘도 되고요. 그래서 몸을 옆으로 살짝 돌려보세요. 그렇죠. 살짝 조금씩만 돌리세요. 처음에. 손은 편하게 하셔도 돼요. 그 정도에서는. 네. 아직 거기까지는 그래도 참을만 할 거예요. 그것도 약간 더 미칠 거예요. 예, 거기서부터 이제 자극이 오기 시작할 거예요. 손 툭 떨어뜨리세요. 툭 떨어뜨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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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 또 밀고 올라가세요. <coughs> 편한 자리보단 불편한 자리에서 있어야지가 또 몸에 변화가 생기죠.
예, 좀 또 올라가시고. 손 툭 떨어뜨리세요. 툭. 그렇죠. 예, 또 올라가시고. 무릎을 눌러주면서 항문을 바닥에다 살짝 찍는 느낌으로, 예, 그렇게 자극을 줘야지 조금 더 자극이 가죠. 예. 손은 불편하면 손은 그냥 서로 잡아도 되고요. 예, 그냥 그 정도에서 그냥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올라가서 이제 허리하고 엉덩이 쪽하고 또 해보세요. 좀 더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세요. 예. 거기서 무릎을 펴줘야 돼. 무릎을 쭉 펴주고, 예. 몸이 딸려 내려가지 않아도 돼. 예. 예. 좀 더 올라가서 이제 엉덩이 쪽으로 해보세요. 예. 아니요, 엉덩이 쪽으로 할 때는 그냥 그렇게 살짝 좀 몸을 돌리면 돼. 어, 고개만 돌아가잖아. 몸은 안 움직이고. 아니, 고개만 움직이지 말고 몸은 움직이고. 예. 예, 무릎 좀 펴시고. 더 올라가세요. 자꾸 내려오잖아요. 더 올라가세요. 더 올라가세요. 더. 됐어요. 거기서 해보세요. 거기서 이제 무릎 펴는 것부터 하세요. 무릎 펴는 것부터 쭉 눌러주세요. 바닥 쪽으로. 예, 그렇죠. 발목도 꺾고. 붙일 수 있으면 다리도 한번 붙여보시고. 예, 그리고 무릎을 눌러주세요. 쭉 호흡 내쉬면서. 이거는 저녁 때 저 주무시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만 해도 훨씬 많이 스트레칭이 되죠.
예, 예,
그죠? 이 몸이 보면 갖다 아침하고 저녁하고 우리가 생활을 하니까 굽, 굽는 그 느낌이 달라요.
예.
어떤 분들은 아침에 힘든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저녁 때 힘든 사람들이 있고요. 한번 노을 잡고 한번 다리 무릎 쫙 펴고 한번 다리 한 사십오 도까지만 하나 들어 올려 보세요. 무릎 구부리지 마시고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예, 올렸다가 무릎 구부리지 말고 무릎 쫙 펴고, 아니 더 올리지 마세요. 더 올리지 마세요. 무릎 쫙 펴세요. 그리고 그대로 가서 뒤꿈치 살짝 터치하고 올라오세요. 내려갈 때 무릎 쫙 펴고 내려가야 돼. 끝까지 펴고 내려가세요. 그렇죠? 후.
후. 네. 네, 내려갈 때 무릎 펴는 게 포인트예요. 네. 네, 됐습니다. 일어나가지고 다시 나비 자세 한번 다시 해보세요. 네. 그렇죠. 항문 그릇 빼고. 됐어요. 그렇죠. 물 발바닥 너무 처음부터 딱 붙이려고 그러지 마세요. 바닥 쪽만 붙이고. 그렇죠. 그래 놓고 허리 서서히 피세요. 그렇죠. 예. 고개 제끼지 말고 목에 힘 들어왔잖아요. 예. 가슴만 쭉 끌어올리고 그리고 무릎을 서서히 내려보세요. 발을 너무 이렇게 붙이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잡으세요. 예. 그래놓고 무릎 쓱 내려보세요. 내려가다가 무릎이 내려가다가 어느 정도 내려가면 못 내려가죠. 거기서 이제 항문을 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놓고 다시 무릎 내려보시고 허리 펴고. 예. 목에 힘 들어갔어. 목에 힘 들어가니까 허리를 못 펴는 거예요. 팔꿈치를 딱 펴, 펴주세요. 이렇게. 예. 그리고 <coughs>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오늘 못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팔꿈치 폈죠. 몸이 뒤로 이렇게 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허리를 부드럽게 당겨보세요. 아, 목에 힘 들어갔잖아요. 안 돼. 고개 숙이세요. 고개 숙이세요. 네. 보세요. 등이 구부러져 있어서 자꾸 이렇게 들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목을 자꾸 제끼는 거예요. 그리고 목에 힘이 들어오고 어깨가 틀어지게 되잖아요. 굳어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이렇게 허리를 당겨보고 무릎을 내려보세요. 그러면은 내려가다 어느 정도 가면 걸릴 거예요. 그럼 거기서 엉덩이를 뒤로 슬쩍 슬쩍 빼주시고 항문을 빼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다시 허리 펴 세우시고. 예. 예. 여기는 붙이지 말고 이렇게 잡으시고. 그렇죠. 기다리세요. 기다리셔야 돼요. 예. 그래가지고 무릎을 이렇게 내려보고 더 안 내려가면 허리는 움직이면 안 돼. 허리는 당겨놓고 그 상태 허리 당기고 슬쩍 슬쩍 엉덩이만 슬쩍 슬쩍 하면 항문이 뒤로 빠질 거예요. 그래놓고 허리 다시 세우고 허리를 쭉 세워주세요. 그러면 그냥 무릎을 쓱 내려보세요. 그렇죠. 자꾸 내려갈 거예요. 자, 앞으로 숙이면서 그대로 부드럽게 숙이면서 엉덩이 들썩들썩 해보세요. 예. 그리고 다시 허리 펴보시고. 그렇죠. 팔꿈치 힘들어서 팔꿈치 펴고 허리 쭉 당겨 넣으시고 고개 제끼지 마시고요. 고개 제끼지 마시고. 자, 난 다리 내려보시고. 자, 이렇게 하면 무릎이 내려가는데 아직 여기서 지금 여기서 확 돌지를 못하는 거예요.
손 줘보세요. 아, 힘 빼시고 앞으로 쭉 와서, 자, 엉덩이 뒤로 들썩들썩 하시고 그냥 들썩들썩만 하세요. 예, 됐어요. 자, 무릎 쭉 내려주고 팔 잡으세요. 팔 잡고 허리 쭉 당겨내세요. 예, 그 상태에서 무릎 더 내려보세요. 예. 항문이 뒤로 빠지는 만큼 무릎이 내려가게 돼 있어요. <coughs> 목이 힘들어가고 자꾸 목이 힘들어가잖아요. 뭐 고개 숙이세요. 차라리 고개 숙이세요. 예. 가슴만 끌어올리세요. 자, 보세요. 기본적인 거는 갖다 이런 식으로 나비 자세를 만들면 돼요. 근데 여기서 더 못 내려가죠. 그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편해지면 그 다음에 무릎 살살 붙이는 연습하시면 돼요. 예. 호흡하시고 거기서부터 긴장 푸시는 거예요. 양쪽 팔꿈치 대시고. 예. 툭 떨궈놓고 기다리세요. 잠깐 급하게 내려가지 마시고 준비되면 내려가세요. 예, 좋아요. 예, 머리 대고 또 기다리시고 팔 빼가지고 어깨 힘 빼시고 좀 기다리세요. 그래서 몸이 좀 풀어졌다 싶으면 그때 내려가세요. 처음엔 팔을 십자가처럼 옆으로 쭉 옆으로 벌려보세요. 쭉 벌려서. 예. 예. 그래가지고 어깨 살살 내려보시고, 예. 기다리세요. 안 돼요. 지금 아직은. 거기서 그냥 기다리는 것 자체로 갖다가 몸이 풀어져요. 그러다 보면 허리 있는 데가 쓱 풀어지는 느낌이 나. 허리라든가 허벅지 쪽이 풀어지는 느낌이 나면서 몸이 편해지면 그때 가서 천천히 쓱 내려가시면 돼요. 보통 스트레칭 하면서 갔다가 무조건 내려가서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괴롭기만 하지, 그지? 그렇죠. 좋아요. 네. 그대로 계속해 보세요. 네, 이게, 이게, 이게 조금 더 늘어나줘야지, 허리하고 같이. <coughs> 자, 부드럽게 이제 한번 어깨 한번 대, 대보세요. 힘도 힘을 누르지 말고 그냥 가만히 힘 빼고 계세요. 그냥 만세 부르는 게 나아요, 차라리. 예. 오케이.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이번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거세요. 쭉 가가지고. 예. 옆구리 늘리, 자극 오죠?
예.
예, 충분히 더 늘릴 수 있으면 더 늘려버리세요. 예, 힘 빼고 쭉 늘어지는 거예요. 팔 더 뻗어도 돼요. 팔꿈치 더 빼도 돼요. 예. 예. 됐습니다. 바로 하시고. 반대쪽 해보시고. 반대쪽으로 해보시고.
예, 손 치우시고, 손 치우시고. 자, 가보세요. 후. 예, 힘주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하세요. 하다가 힘들면 또 일어나시면 되죠. 다리 바꾸시고요. 발 바꾸세요. 발을 앞뒤로 바꾸시라고.
아, 아파요.
예, 저쪽으로 한번 다시 엉덩이 뒤로 바짝 붙이시고. 예. 예, 허리를 살짝 띄는 느낌으로 앞으로 밀어놓고, 예, 그렇죠. 그러는 거 쭉 내려가 보세요. 천천히요. 숨을 내쉴 때만 내려가세요. 마실 때는 잠깐 멈췄다가 다시. 예. 그러면서 옆구리 쪽에 쭉 당기는 느낌을 느끼면서 가시면 돼요. 예. 예. 자, 오죠. 반대쪽 가시고. 예. 허리 좀 내밀고 앞으로 쭉. 예. 고개도 같이 툭 떨구세요. 고개도 떨구세요. 옆으로. 예, 목까지 같이 툭 떨궈주세요.
하나도 안 오지? 똑바로 안 앉았나?
아니, 아니, 그쪽은 편한 자세. 그쪽이. 예. 쭉 팔꿈치 쓱 내려가세요. 손을 힘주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되잖아요. 예. 항상 바깥, 바깥쪽으로 나온 발 쪽이 힘들어요. 일어나 보시고 반대쪽으로 가보세요. 예. 발의 앞쪽에 있는 쪽으로 저쪽으로 늘리면 돼. 힘 빼시고 쭉 가가지고 옆구리 쪽. 네. 네. 거기서 호흡해가지고 당기면 그거 풀어지고 난 다음에 내려가면 되잖아요. 왜 자꾸 더 내려가서 해결하려고 그래. 몸만 괴롭지. 네, 됐습니다. 바로 하시고. 자, 이제 발바닥 맞대고 나비자세 한번 해보세요. 다리 좀 푸시고. <coughs> 긴장 푸시고요. 풀어서 발바닥 맞대고 이제 다시 한번 혼자서 잡아보세요. 바지를 또 약간 끌어올리세요. 바지가 약간만 걸려도 이게 몸에 영향을 주니까. 됐어요. 너무 그 정도 잡으시면 돼. 예, 벽을 이용할 때는 굳이 안 잡아도 되죠. 어깨 쭉 펴시고요. 예, 허리 쓱 내밀어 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무릎 내려보세요. 천천히 느낌을 찾아야 돼요. 내 근육이 움직이는 느낌이 있죠.
자, 눈 뜨고 보세요. 허리가 구부러졌던 분들 있죠. 허리, 허리가 구부러져서 이렇게 돼 있던 분들은 이거 내릴 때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고 이걸 내리려고 그러면 뒤로 같이 밀려요. 이렇게. 그게 아니고 보세요. 이게 내려갈 때 허리도 같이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럼 무릎 내려보시고 쭉. 그렇죠. 그러면서 뒤에 엉덩이 공간 생기죠. 들어서 살짝 허리 구부리지 말고 살짝 들어서 뒤로 항문을 붙여 붙여주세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어깨 펴고 짚지 않아도 되잖아요. 예, 그리고 무릎 쑥 내려보세요. 예, 계속 내려갈 거예요, 무릎이. 예. 무릎이 못 내려갔으면은 항문이 들 빠진 거예요. 그래서 느낌에 항문이 바닥에 닿이는 게 아니고 항문이 벽에 닿이는 느낌이 나도록 해. 골반 돌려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coughs> 자, 보세요. 항문을 이렇게 깔고 앉아 있는 거.
예.
항문을 뒤로 빼주면은 들어서 항문 쪽을 항문이 이렇게 열려가지고 뒤로 벽 쪽으로 이렇게 붙어버리면은 그 상태에서 허리를 세우면 허리 라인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릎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이쪽으로 이쪽으로 조금만 옮기세요. 한 이 센티미터만. 예, 됐어요. 이건 최대한 벌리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발 바닥 쪽만 붙이시고, 그리고 어깨로 벽을 밀어주고 허리는 띄려고 하세요. 등하고 쭉 앞으로 밀어보세요. 예, 그러고 나서 무릎 서서히 내려보세요. 예. 그래서 더 못 내려갔죠? <coughs> 여기서 조금 힘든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힘 빼시고 손 줘보시고 앞으로 쭉 끌려 나오세요. 힘 빼시고 힘 빼시고. 자, 엉덩이 뒤로 들썩들썩 하세요. 예, 허리 쭉 펴주시고 쭉. 예. 됐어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자, 잠깐만 조금만 더 내려. 예, 아니, 저 좀 틀었어, 틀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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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앞으로 한번 숙여보세요. 그냥 앞으로 쭉 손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손끝을 보세요. 손끝을 보고 매트 끝까지만 나가보세요. 네, 조금 고개 숙이시고 더 나가세요. 더 나가세요. 예, 됐어요. 부드럽게 어깨 펴시고 고개 힘 잡히지 마시고 자꾸 에헤이 하지 마시라니까요. 가슴만 끌어올리세요. 가슴만 쭉 됐어요. 목에 힘 빼시고, 예. 가슴 끌어올리고 배 내밀고 약간 배를 내미는 느낌으로 버티세요. 자, 거기서 무릎 서서히 좀 내려보세요. 본인 다리 힘으로만, 아, 허리, 허리 구부리지 말고 다리 힘으로만 쭉 내려보세요. 어깨 더 펴줘서 어깨를 쭉 펴주세요. 예. 그럼 무릎 내려주시고, 예. 누르려 그러지 마세요. 자세도 준비 딱 하고, 옆으로 살짝 이렇게 하고. 예. 무릎 서서히 내려보세요. 무릎을 이렇게 내리시는 게 좋다. 어깨를 뒤로 빠져주면서. 예, 쭉 빠지세요. 쭉. 예, 됐어요. 무릎 서 조금씩, 조금만 내려보세요. 그렇죠. 더 내리세요. 거기서 겁을 내면 안 돼. 몸이 틀어지고 그러잖아요, 지금. 예. 자, 앉아. 무릎 손으로 누르세요. 바짝 잡으시고. 자, 어깨를 올리세요. 어깨를 올려가지고. 예. 팔꿈치 피면 돼. 팔꿈치만 피면 기다리시면 돼. 잡아주시고. 손 그대로 잡으시고, 팔꿈치 펴보세요. 펴서 이렇게, 이렇게 잡으세요. 아니, 손은 그대로 잡고. 예. 팔꿈치를 이렇게 돌려줘야지 어깨가 이렇게 돌죠. 그렇죠. 그래놓고 어깨 올리고 계세요. 어깨 올리고 있으면 돼. 그럼 이게 풀어지면서 저절로 풀어져요. 자, 다시 한 번만. 자세만 먼저 잡으세요. 자세만. 팔꿈치 피세요. 그렇죠. 그리고 호흡하고 기다리세요. 팔꿈치 구부러지면 안 돼. 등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예, 기다리세요. 호흡. <coughs> 지금 요 상태에서 괴로운데 무릎이 바닥으로 완전히 내려가 버리면 그 다음에 시원해져요. 편해져요. 여기가 지금 통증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딴 거 신경 쓰지 마세요. 팔꿈치만 피고 있으면 돼요. 예. 살짝 숙여서 요거 빼줄 테니까 어깨 아니 아니 그런 거 틀지 말고 몸 틀지 마. 저쪽으로 자꾸 틀잖아. 자, 어깨 대세요. 항문 뒤로 빼고. 자세 한 번만 잡을게요. 항문 뒤로 빼세요. 예. 어깨 대고. 자, 무릎 쭉 내려주세요. 예. 허리, 허리 내밀어줘야 돼. 어깨를 하고 머리로 벽을 살짝 밀어주면서. 그렇죠. 허리를 툭 굴려서 툭툭 쉬어주세요. 그렇죠. 쭉 밀어놓고, 아이, 밀어놓고 기다리세요. 항문 뒤로 더 빼시고, 자세 한 번만 딱 잡고 끝낼게요, 자세. 예. 자, 어깨 대시고, 팔꿈치 피시고. <coughs> 누를라 그러지 마세요. 자, 몸 이쪽으로 약간 옮겨줘야 돼. 지금, 뭐, 아니요, 엉덩이 들어서 옮기세요, 이쪽으로. 예. 잡으시고, 팔꿈치 피고, 그 다음에 허리만 밀어내세요. 좀 더 밀어내세요. 허리만 밀어내세요. 예. 벽에서 등하고 허리를 쭉 띄세요. 됐어요. 스톱. 그 상태에서 팔꿈치 펴놓고 다리만 쓱 내려보세요. 예. 제일 자극 심한 데가 어디? 그쪽이요? 호흡 좀.
숨을 내쉬는 동안은 계속 짜주세요. 계속. 네. 네, 됐습니다. 빼고 이제 한번 발바닥 맞대고 한번 해보세요. 하는 데까지만 어느 정도. 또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는데 한번 무릎을 터치하는 거하고도 느낌이 달라요.
아, 다 있는 거 하고요.
네. 그렇죠. 발바닥 다 붙이지 마라 그러잖아요. 네. 네, 그리고 무릎 한 번만 쑥 내려보세요. 또 다리 힘으로만. 그러니까 너무 힘을 주려고 지금 힘이 들어가니까 위에까지 다 이렇게 붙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밑에만 살짝 붙여주는. 그렇죠. 그러면 무릎이 저절로 내려가잖아요. 자, 항문 뒤로 빼주시고 허리 쭉 펴가지고 빼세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가서 살짝만 빼버리세요. 그렇죠. 자, 무릎 내리시고, 네, 손으로 눌러가지고 한번 바닥에 붙여보세요. 어깨 펴고, 자, 허리 내밀어 주시고, 허리, 허리. 어깨는 뒤로 누워, 누우세요. 누우면서 벽에다 기대고, 그렇죠. 네. 팔꿈치 펴시고. 얼굴에 힘 들어가면 안 돼요. 얼굴에.